이게 나라야? 어? 이게 나라야? 씨발. 아, 나 저 버스에 가려갖고 핸드폰 이러고 보고 있는데 씨발놈들이 존나 튀더라고. 아, 나 어이가 없네 진짜. 참. 뭐 내가 뭐 이렇게 하면 뭐 어? 저동까지 오라고? 아이 뭐 그거 뭐 가는 거 뭐 어렵나? 어? 뭐 어려워? 야, 따 참네. 보조 배터리까지 그냥 제대로 놓고 갔네? 어? 보조 배터리까지. 뭐 내가 못 갈 줄 알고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어? 야, 자, 얼탱이가 없네. 진짜 얼탱이가 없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라. 어? 이거 좀 챙기고. 배터리 얼마나 남았냐? 여기는 어디야? 저동이 씨발 어느 쪽이야? 어? 이쪽으로 튀었으니까 이쪽으로 갔겠지? 아, 그냥 핸드폰을 놓고 갈까 그냥? 어? 아, 갈 수 있지. 뭐라고? 어? 뭐라고? 어, 등인 나와서 와? 참, 나는 뭐 못할 줄 알아. 참. 히치하이킹. 여기 코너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해야겠다. 자, 그래. 어? 내가 어떻게 하는지. 꽃이다. 꽃이다. 어? 어, 차 섰다. 차 섰다. 차 섰다. 네, 사장님. 네, 사장님. 혹시 어디까지 가시는지 저 방송하는 유튜버인데요. 혹시 제가 그 렌트카를 빌렸는데 렌트카가 고장나는 바람에 이렇게 걷고 있거든요. 가진 게 없어서 이렇게 저동까지 가는데 저동까지만 좀 가는 길이라면 어떻게? 아, 저동 쪽으로는 안 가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동 쪽은 안 간대. 이쪽은 나리분지고 성목 저동. 네? 네? 그 저동 가는 길인가요, 거기가?
저도 가는 길이 나는 거기 안 가고.
거기는 안 가시고요. 네, 가시는 길에 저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버님.
유튜브
아이고, 제가 또 유튜브 쪽으로 하고 있는데요.
무슨 방송인데?
유튜브에서 오늘 어제 와가지고 울릉도를 좀 알리려고, 예, 작년에 왔었는데 너무 좋아서 울릉도도 알리고 그러고 있는데 오늘 렌트카가 고장나는 바람에, 예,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 지금 울릉도민이신가요?
야, 처음
아, 울릉도민. 아, 역시 울릉도가,
식사했으면 인심 좋으신데, 인심이.
예, 울릉도가 인심이 좋다니까 이렇게. 여기 분들 다 좋다는.
나는 이제 처음인데, 내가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보자 그래.
예.
내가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예.
식사해야 되는 겨.
식사는 저희 절에 갔다 와가지고, 예.
예, 신의 분식 이용하면 좋아요. 신의 분식.
예. 초대, 지금 식당을 하고 계신 거예요?
칼국수, 따개 칼국수.
따개비 칼국수요?
전부. 신의 분식. <laughs> 예, 신의 분식.
신의 분식이요? 아, 신의 분식 하시는 사장님.
따개비 칼국수.
따개비 칼국수.
우리 척 합니다.
제가 나가기 전에 꼭 한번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기회가 되면 또 뵙도록 하고 식당에 한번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따개비 국수 먹으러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이 새끼들 또 이거 뒤에서 쫓아오고 있었어요. 요것들, 요거 뒤에서 쫓아오고 있었다고, 요거.
되게 보이지 않잖아.
어? <laughs>
예.
일단 타고 갑시다, 이제.
아니, 자, 필요 가자.
어? 저기 타고 가자.
다 돌려놔. 가자, 이제, 얼른 나. 야, 여기 진짜로 여러분들. 여기 할 게 없는 게, 여기가 진짜 울릉도 명소거든요. 예. 일단 여러분들 바다 색깔 한번 보시면은 알겠지만, 바다가 너무 투명합니다. 진짜로. 투명하고, 여기가 진짜, 여기 다 절벽이야. 여기가 위험한 게 염소들 때문에 그런데, 진짜 여기가 중국 맨키로. 야, 좋다.
저기 삼선바위, 삼선바위. 저 위에 있는 게 다 향나무래.
향나무. 우리 영재 잘하네.
아저씨가 돈 줘서
일부러 아저씨가 천천히.
너무, 너무 비싸. 낚시를
그리고 이거 죄송한데, 이거 여러분들, 예.
계좌 이체 가능하시면은 하나뿐인 수수료 없는 연락 좀 해주세요.
아, 수수료 없는.
예, 지금. 예, 형님, 다방에 커피 한잔 하러 갑니다.
형님, 다방 갑니다.
다방 가서 커피 먹고 2시 반에 다시 넘어가갖고, 형님, 저희 이제 4시에 다이버 들어갈 때, 문어가 카메라를 잡든, 아니면 영재가 카메라를 잡든,
다이빙. 문어는 카메라 못 잡는다. 그냥 다이빙 못해서.
어?
다이빙 잘 하나뿐인 은하다방.
또 선배 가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참새는 여하가 안 굶어 죽습니다, 여러분들. 예, 지인들도 많고, 여기 뭐,
일단 형님 먼저 내리시는 게.
그래. 참새는 여기 요 다 친한 사람들이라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참새가 어떤 사람인지.
약간 위에다 대고 갈게요.
가자, 가자, 나눠. 여러분들. 한번. 자, 정리가 되죠, 이런데. 예, 다방도 은하다방. 예. 예, 하나뿐인 오봉. 다방이 정리되고, 요 형님 가게. 형님 계시나 한번 가볼까요? 진짜로. 참새가, 예, 부르면 오빠야, 이거. 누구 오빠야, 이거 오빠야. 형님.
오, 정아.
어디 들었습니다.
잘생겼지?
예, 형님. 안 그래도 어제 들어갔다 인사드렸죠.
누가 왔어, 그거?
예, 오늘 방송하러 나왔습니다. 방송하러 들어왔습니다. 예, 형님, 드리겠습니다. 예, 형님. 하나뿐인 은하다방. 어? 하나뿐인 은하다방. 얘는 내 가게 아이가. 여봐라. 하나뿐인 봉보라 봉봉봉봉, 오보라 봉봉봉. 아이, 많이 하세요.
이거 찍지는 마세요.
어?
유튜브 찍지는 마세요.
커피 못 먹습니까? 어우.
아, 커피는 자시는.
아, 주방이 뭐 바뀌네.
안녕하세요.
예, 근데.
네. 아, 계시잖아.
내가 왔다. 내다, 내. 아다. 내하고 둘도 없는 사람인데. 아니, 딴 데 안 갔네.
아이고.
1년 안 됐네.
1년.
1년만 왔잖아.
작년 8월에 왔죠, 우리가. 8년, 8월.
아니, 저 아가씨인데 시간 500만원 끌어주다가 절로 가라니까. 또, 인사 되지? 아, 또. 커피 한잔 먹자. 인사 되지?
냉율무 먹어야지, 냉율무.
뒤로 가지로. 시원한 거 세 잔.
냉율무로다가. 냉율무 먹을래, 뭐 먹을래?
응? 아, 냉동물도.
너무 달지 않게.
야, 일로 와자, 일로. 사람 놓고, 아니,
어둡지 않아?
여기 앉았어, 여기.
어?
여기.
아니, 뒤에 카메라가, 사람 나오면 안 되잖아. 여기 딱 가자, 조용하, 우리끼리.
지금 근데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 투네 알람을 못 넣어놔.
아, 알람 안 넣어놨어 너?
여기 투네 알람을,
위젯 안 넣어놨어? 아, 투넷을 안 빼놨구나 얘.
투네에서 안 빼놔갖고.
그 지금 하면은
외부로 해야 되는데 아, 안
아, 안 된다. 안 돼,
한참 가야
빼놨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형님, 지금 오늘 투네를, 이렇게 영상 내기 자꾸 생겨갖고, 방송할 때, 제가 형님, 저 요즘에 슈퍼챗 되고, 투네를 안 넣어놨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그냥 뺐구나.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근데 얼마 냈는지 이게 얼마 냈는지 잘 몰라가지고 이게
내가 투혼했다고. 예, 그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얼마 하신지는 인터넷으로 들어가 보고,
나중에 그
삼촌아 오늘 포항에 불꽃 축제 하는데 왜 그때 그거 있지?
우리는 그런 거 쓰다 못 한다. 우리는 그런 거 안 좋아한다.
우리는
아따, 그, 생긴 걸 봐라.
불꽃 축제.
불꽃 좋아하게 생겼나.
우린 여기서도 불꽃 축제 할 수 있는데 뭐.
우린 불꽃보다 다방을 좋아해서. <laughs>
노래 틀어놓으면 불꽃 축제 아이가.
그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하나뿐인 불꽃. 브루스님 감사합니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야, 내 그러고 뭐 이래갖고 다니.
근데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브루스님께서
그러니까 니는
영상 안 하고 했는데 아이고.
그 형님 죄송합니다.
100만 원,
형님.
100만원 100만원 했다고 형님?
100만 원 했어.
와.
와,
혹시
와,
역시 우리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독도입니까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독도 들어가야 되나?
와, 그러니까서.
아, 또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사진 보고 막 저라네.
예, 저래요.
예. 아,
내가 미리 이 지체를 좀 해라.
응?
지체를 해줘.
응, 이체 해주면 되지.
가자.
아, 지금 나가자고?
빨리 넘어가야 돼. 다이브 돼야 되고, 원래 저 이제 방을 이제 밑에 있어.
아니, 통이 어디 있는데? 통이 이거 먹지도 않고 그냥 가는 거야?
들고 온나? 간대 내려올게. 고생해. 내일도 와야지.
어디 숙소는 어디?
학포.
아, 학포.
어?
학포 좋은 데 얻었네.
어?
학포 좋은 데 얻었네.
뭐가 좋노? 간대. 내려올게. 뭐야? 하나뿐인 봉보라 봉봉봉 어봉. 하나뿐인 어봉. 하나뿐인 다방. 보이지? 은하다방. 어? 은하다방 옆에 장미다방. 여기가 이제 따지면은 반대파. 빠지마. 그래, 아까 전에 고맙다고 얘기했는데, 우리 쭈쭈.
지금 바로 가자고?
그냥 버리고 갈까요?
나는 사실 크게 데리고 갈 필요는 없다. 살아가지고. 카메라도 우리 두고 가면 되고, 그냥. 가자.
그냥 놔두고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잠깐 있어봐요.
갑시다.
클 필요가 없거든. 사실은 뭐 대립도 별로 재미없고, 혼자 뭐 25분 데뷔 뭐 형님 말았니? 데뷔를 하든 좌회전해라.
굳이 그 있어갖고 그 기다릴 필요 그냥 그 계산만 하고 그냥 그 있으면 돼요.
하나뿐인 물주.
그 솔직히 저 계산하러 왔어요.
커피 잘 먹었.
제가 데리고 온 이유가 계산 좀 하고 저기서 좀 방송 좀 이제 능력 좀 늘려가지고 이제 오라고.
잘 먹었어. 체질 모르고, 새끼가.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자, 지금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자, 이제
33분이 되면 참새부터 이제 2분 하겠습니다.
뭔데 형님?
예.
뭔데 형님? 시간제로 하는 거예요?
2분씩 자기소개를 다 하고, 영재야. 제일 적게 받은 사람은 도착하자마자 바로 그 옷 입은 상태로 바다 입수입니다.
아, 옷 입은.
이 옷 입은 상태 그대로 바다 입수해요.
예, 그럼 영재 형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형님?
내가 좋을 게 뭐 있어, 나도
여러분 조용하세요.
아예.
좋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새라고 합니다. 네, 열심히 하고요. 여러분 무엇보다 여러분들하고 소통 하나뿐인 가슬이 여러분들의 마음 저녁에 술방송하고, 예, 참새는 여러분들이 시키는 거 다 합니다.
안 그래, 형님?
예, 사실 참새는 물빨, 맞방 요거 두 개는 못합니다. 왜? 여자를 만지면 서요. 예, 서면 방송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뿐인 강간으로 징역을 갈 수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맞방은 참새가 또 살이 약해서 빨리 부어오르고 이렇게 맞방 안 돼요. 하지만 그 나머지 어떤 미션도 참새는 마다하지 않고 우리 형들하고 누나들이 주신다면은, 네, 뭐든지 다 합니다. 그리고 사실 요 최근에 들어갖고 뭐 멘탈이 많이 깨졌지만 다시 멘탈을 못 잡아보고 여러분들의 사랑을 더 먹고 살기 때문에 더 열심히 방송하고 6월달 컨텐츠도 좀 대형 컨텐츠 좀 준비 중입니다. 예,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하고 더 오랫동안 우리 방송에서 웃겨드리고 재미있고, 예, 희노애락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참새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00개든 200개든, 예, 이제 제 도착할 때까지 우리 참새를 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시겠죠? 아직 이제 5분이 안 됐기 때문에 5분 되면 이제 부통계 갈 거예요.
영재 형 얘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 영재부터, 예, 뭐 여러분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아니, 나가라, 이 개새끼야. 저렴하다. 저렴하다면, 이 개새끼가 이 방송 분위기 뭉치. 나가, 이 개새끼야, 니는. 어? 후원하신 분이 영재 참새 이렇게 해갖고, 제일 적게 터진 사람. 예. 아따, 우리 브루스 형님이 계좌번호 하나 참새.
아, 하나 참새.
이야, 하나 참새.
아, 작은 참새.
이거.
하나 참새.
쌓인 거죠.
쌓인 거죠. 안 쌓인 걸로 하시죠.
자, 이제 하세요. 영재방송 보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음악 방송하고 있는 영재월드입니다. 예, 저는 뭐 야방은 안 하더라도 그래도 감성 방송, 음악 방송 70, 80, 90으로다가 여러분들의 귀를 녹이고 있는 영재월드입니다. 예, 저희 방에 오시면 일단 뭐 가슴이 이렇게 울적할 때, 그리고 정신적으로 이렇게 멘탈이 나가 있을 때, 그리고 저는 항상 방송을 추구하는 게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방송을 봤을 때 항상 이렇게 해피 바이러스, 웃음을 주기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제 방에 들어오셔서 즐거운 기운 받아가시고, 아까도 성불사에 올라가서 보셨듯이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저는 기독교지만 저는 절을 했습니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예, 시청자분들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항상 행복하시라고 이렇게 기도까지도 하고 왔습니다. 그런 영재를 위해서 이제는 뭐 없나? <clears throat> 하나 뭐 없나?
와, 우리 애기가 계좌원 103,300원.
뭐 10만 3,300원, 10만.
야!
에헤이! 이거 뒤늦게 나오는 거 이거 되는 거야 이거? 나와라요. 우리 영재 위해서 누가 좀 도와주십시오. 우리 밤키 뭐하노?
일단 브루스 형님이 하나 영재.
야, 하나 영재, 우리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이야, 하나 형제 좋다.
역시 따다라 브루스, 대전 브루스. 아, 우리 밤키 뭐하노? 우리 할배들 다 어디 가노?
우리 감사합니다 형님.
에이?
나와라이 나와라이요 나와라이요.
우리 로이 한 방 쏘고, 어? 우리 방 매니저 뭐하노? 어?
자, 이제 그대로 조용해 주시고요.
아, 저 이제 끝이에요? 아니, 7분 아직 안 됐잖아요.
이제, 네, 이제 바뀝니다.
아, 7분.
예, 여러분들 저는 뭐
창문 좀 올려주세요.
이래 우리의 참새형처럼 영지형처럼 뭐 긴 말 안 하겠습니다. 뭐 너무 비굴하게 뭐 형들이 뭐 앞에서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하는데 뭐 동생인 제가 빠져야죠. 빠져야 되는데 제가 너무 감기가 걸려가지고 몸이 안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동생이 빠지면 재미가 없어요. 응? 이 빠지면은 형들이 빠져야 재밌거든요. 이 방송감 하나 통통.
우리 브루스 형님이 하나 통통.
하나 통통 쇼.
응? 방송감 아시는 분들 여러분들 많은 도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저는.
더 없나요?
예, 아유 초등학교 가면은 서가지고 교장 선생님 연설하면 얼마나 길게 하면 힘들어요.
에헤, 이거 시청자분들을 너무 기만한다. 이렇게 열심히 하고 부금까지도 준비하고 좀 그런 노력이 보여야죠.
예? 무슨 노력요?
아.